안녕하세요. 디자인하는 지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네모네모한 에어팟 케이스 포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약간 펄감이 있는 연한 핑크색 어, 포장지에 이제 핑크색 오간디 리본으로 십자매기 기법으로 묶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제 에어팟 케이스를 아이폰이라고 하는 실수를 저질렀는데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잘 이해해 주시고 어, 시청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아이폰을 선물하기 위한 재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커터가 필요하고요. 오 밀리미터 양면 테이프, 공예용 양면 테이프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폰 케이스보다 조금 넉넉한 사이즈의 포장지, 그리고 묶어줄 리본이 필요합니다. 저는 지금 같은 계열색을 썼는데요. 어, 계열색으로 포장하시면 무난하고 은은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고급스러운 느낌을요. 뭐 다른 것들도 앞으로 보여드릴 거지만 오늘은 이제 계열색으로 포장했을 때 느낌을 어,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선물을 이제 포장지를 선물에 맞게 자르실 때 크기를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한번 이 선물을 싸시고 이렇게 한번 싸셨을 때 남는 여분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굳이 선물 포장하는데 자를 쓰실 필요는 없거든요. 느낌으로 이렇게 잘라서 자르시면 돼요. 넓은 면 위주로 두르셔야 되니까 일단 포장지를 잘라 보겠습니다. 자를 때 뭐 가위를 쓰시는데 커터 칼을 잘 쓰시는 분들은 자 보세요. 잘 접으시고 커터 칼을 좀 길게 빼셔서 아까 누운 상태에서 쭉 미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잘립니다. 이 정도 여유 있게 이제 잘라줬고요. 이제 이쪽 높이 부분은 높이 부분 정도의 여유를 두시고 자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 이 정도 높이 부분. 이것도 굳이 자로 재시지 마시고 접으셔서 접으시면 이렇게 직각으로 접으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밀듯이 잘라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이폰 케이스에 맞는 이제 종이가 완성이 돼요. 이제 이쪽이 윗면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자, 싸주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이 중간 정도로 오게 이렇게 싸줄 겁니다. 그리고 싸줄 때 이 끝을 접으셔요. 접으시고 이 접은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끝까지 다 붙이실 필요는 없으시고 이만큼 정도 붙이시면 돼요. 중간 정도 오게. 선물 포장할 때는 이제 중요한 거는 각을 잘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각을 좀 잡아줘 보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떼셔서 중간에 오게끔 이렇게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뭐 끝이 잘 맞으면 좋겠지만 살짝 안 맞아도 어차피 접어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접어서 각을 좀 맞춰 볼게요. 포장이 밀리지 않게끔 좀 잘 각을 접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여기 접었으니까 반대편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뭐 각을 잘 접으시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무리 부분은 마무리에 맞게 이 이제 중간 정도 이 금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접어 들어갈 분을 부분을 이렇게 반대로 접으셔서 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반대편도 아까 접었는데 이제 또 맞춰서 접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반대로 접으시고 또 양면 테이프를 잘라서 붙이실 거예요.
그리고 떼셔서 이렇게 보시면, 자, 선물 상자가 이렇게 예쁘게 접어졌죠? 네, 이제 십자 리본 매기 기법으로 리본 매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포장이, 종이 포장이 끝난 이 상자에 이제 리본을 매기 위한 기본 준비물은 가위랑 이제 라이터 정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십자 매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이 선물을 뒤집어서 뒷면, 뒷면이 보이게 하시고, 어, 여유 있게 한 두 뼘, 두 뼘 반 정도 해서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아랫부분을 먼저 이제 십자로 돌리셔야 돼요. 이렇게 리본이 뒤집어지지 않게 돌려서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십자 모양이 됐죠? 그리고 이제 처음에 남겨두었던 이 짧은 리본, 짧은, 짧은 쪽 리본을 아래로 보내시고, 이쪽 부분은 대부분이 이제 롤 단위로 포장을 쓰시기 때문에 이제 긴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짧은 쪽 리본을 아래로 가셔서 사선 이쪽 부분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묶어줘요. 한번 꽉 묶어줍니다. 묶어주고 이제 제가 이제 기본 리본 접을 때 이렇게 보호를 한번 만들어서 보호를 만드시고 이제 손 밑에 이제 보호를 접은 손 위로 한번 감아주시고 그 손가락 밑에 사이로 빼주시면 돼요. 이건 이제 오간디 리본은 양면 다 똑같은 리본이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돌리시지 마시고, 단면 리본은 한번 돌리셔서 이제 겉면이 보이게끔 돌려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바로 그냥 넣어서 묶었습니다. 이렇게 리본을 한번 당겨서 예쁘게 이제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잘라줘. 조금 여유 있게 한번 잘라볼게요. 자, 여기 있습니다. 잘라진 리본은 꼬리가 적당한 길이가 되게끔 해서 끝이 풀리지 않도록 똑같이 늘 하듯이 제가 리본핀 만들 때 보여드렸죠? 마감, 마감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십자, 십자 기법의 이제 선물 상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음, 아이폰 선물 이렇게 예쁘게 포장하셔서 드리면 받는 분께서 더 좋으시겠죠? 음, 오늘은 선물 포장을 음, 알려드렸는데 앞으로도 더 다양한 기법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포장하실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